발길 내려봐. 발길 내렸어.
밝게 어떻게 내리냐?
꾹 눌러봐. 꾹 눌러서 왼쪽으로 왼쪽 왼쪽.
아, 오, 이제 알았어.
그 코리안 샐러드 이거 하나랑요. 그다음에 마고 하나, 피치카치오 이거 하나요.
저 이런 거
네. 막 늦게 끝나나? 4시 이후에 끝나?
와, 진짜 맛있겠다.
아, 딱 4시 끝나? 그래도 괜찮네. 어. 아, 근데 나왔어, 그래서?
생면이
네.
근데 좀 짜다고 느낄 수도 있어.
그래.
어때?
아, 맨날 출근할 때 현장 한 명 있는데.
괜찮아? 다행이다. 내가 파스타집을 진짜 좋아하잖아.
아니, 현장 한 명 있는데, 현장이 뭐냐, 우리도 퇴근을 해.
딱히 막 그렇게 맛있다는 데를 못 찾는단 말이야.
근데 다들 가서 우리도 퇴근해야 되는데, 우리도 현장 눈치 보는 거야.
파스타 엘리에서.
뭐야?
그래가지고,
꼭 적어서.
음, 음. 어, 직원분들은 막 야근을 하면 휴가를 하거든? 가도 되는 거였던 것 같아. 하면서 눈치 보다가 결국 10분에 먼저 나갔다가.
너무 맛있다.
아, 그래서 그렇게 그냥 나왔어. 오, 아, 똑같아. 맞아.
응.
마늘빵 맛 난다고.
잘 먹었습니다. 오.
뭐가 나와?
오.
오, 재미.
저거 영화 무슨 뭐 그 일, 응. 말이 마세라티인가? 말
포르쉐?
이거였는데.
포르쉐.
포르쉐?
마세라티는, 어? 마세라티? 포르쉐가 이거고, 마세라티가
아니지, 포르쉐가 이거지. 이거 금장.
금장 이거 왕관 말하는 거야?
아니, 왕관 말고 금 세모.
금세모? 포르쉐가? 아,
아, 이건가?
어, 이거, 아래쪽.
마세라티. 마세라티가 왕관이구나. 그럼 말은 뭐지?
응, 포르쉐. 너가 말한 거에 나 말 그려져 있을걸?
아니, 이거 말고. 난 그냥 아까 단독적으로 말만 있었는데.
재규어? 재규어인가?
이거 아니야. 말이었어, 말.
말? 포르쉐, 람보르기니?
어, 이거다. 이건 니?
람보르기니.
이거 람보르기니야? 어때?
맞나? 아, 머스탱, 머스탱? 어, 어, 머스탱. 그건 머스탱.
이거 뒷거 타임랩스 걸 거야? 아니면 그냥 이거 알아서 자르는 거야?
컷, 컷, 컷. 왜?
아니, 그냥 궁금해서.
컷, 컷, 컷.
컷.
어, 요즘에는 컷으로 해. 타임랩스는 나랑 안 맞아. 타임랩스가 다 좋은데 너무 시끄러워.
아, 소리.
에이씨, 나는 니 데리고 이도저도 다 갔구만.
그니까. 응, 그니까.
나는 내가 갈 수 있으니까 가는 거지. 뭔 상관이야.
그래서 다 잊었어, 진짜.
애기다, 애기요.
뭘?
귀를 틀어보라고.